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죠. 그쵸? 하기 전에 얘를 복습하고 넘어갑시다. 2차 방정식이 있어. 2차 방정식이 있어. 요놈의 두 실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게. 그러면은 맨 첫 번째 너한테 물어보는 거. 합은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b야. 외워야 돼. 그치? 두 번째 곱은 얼마야? 잘하네. 여기서는 근데 두 개 더 외우라 그랬지. 알파를 집어넣으면 성립하네요. A알파 제곱 더하기 B알파 더하기 C equal 0. 베타를 집어넣어도 성립하네요. A 베타 제곱 더하기 B 베타 더하기 C equal 0. 요거 두 개 더 외우라 그랬어. 왜냐면 그냥 붙여. 다 한꺼번에 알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 그럼 봐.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도 이와 같이 공식들이 존재하고요. 그냥 암기합시다. 오케이? 3차 방정식이야. 맞죠? 요놈의 이번에는 몇 개의 실근? 세 실근. 세 실근, 알파, 베타, 새로 나온 문자 하나를 소개해 줄게요. 자주 나와. 감마야. 감마가 어떻게 쓰냐면 R처럼 비슷하게 쓰는데 약간 R은 아닌 느낌. 이렇게? 3차 방정식이 있어. 세 개의 실근 나오겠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게요. 첫 번째, 너한테 물어보는 건 얘를 물어봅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그냥 외우세요. 마이너스 a분의 b입니다. 얘분의 얘. 그죠? 두 번째, 두 개씩 곱한 거에 합을 물어봐. 외워야 돼. a분의 c야. 오케이? 마지막 세 번째 뭘 물어보냐면 그냥 세 개 곱한 거 물어봐. 외우셔야 돼. 마이너스 a분의 d. 오케이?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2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요거 두 개잖아. 이거 그냥 이렇게 외우라 그랬어. 한 개끼리의 합. 두 개 곱한 것끼리의 합이야. 됐어? 그리고 순서대로 얘분의 얘가 1번이고요. 2번은 얘분의 얘야. 인정? 부호는 마이너스부터 지그재그야. 마이너스 플러스. 됐어? 마찬가지. 한 개들의 합. 얘분의 얘야.
두 개 곱한 것끼리 합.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지? 거의 맥락이 똑같아. 다만 얘는 얘 하나밖에 없어갖고 더하기가 없어. 근데 얘는 여러 개가 있잖아. 세 개씩이나 있으니까 다 더한 거야. 두 개 곱한 것끼리 합. 얘분의 얘야. 오케이? 세 개 곱한 것끼리 합인데 세 개 곱하면 이거 달랑 하나밖에 없지. 그지? 얘 있잖아. 얘분의 얘야. 규칙 나오지? 부호는 그냥 얘부터 시작해서 지그재그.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괜찮아? 오케이? 그러면 저거 지금 지우지 않은 상태에서 96페이지 유형 6번 풀 거야. 3차 방정식이 있는데 요 놈의 세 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을 구하래. 근데 얘는요, 곱셈 공식 변형 공식에 의하면 이거 아니야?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이거 인정? 얘 구할까? 세근의 합이지. 마이너스 얘계수분의 얘계수. 그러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2지. 그러니까 얼마야? 2야. 얘 값 2야. 얘는 두 개 곱합이지. 두 개 곱합은 얘분의 얘죠. 그쵸? 그래서 얘는 얼마야? 그냥 3이야. 얘 얼마야? 3이야. 최종 정답 얼마야? 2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2 곱하기 3이야. 얼마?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지. 17번 3차 방정식이 있어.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이퀄 0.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대요. 그랬을 때 이번엔 좀 까다롭네. 1 마이너스 알파, 1 마이너스 베타, 1 마이너스 감마를 구하래. 얘 얼마냐고 물어봤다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전개하셔야 돼 그냥 다. 오케이? 빠르게 빠르게. 1, 1, 1 갖고 오면 그냥 1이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문자 한 개만 갖고 올게. 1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감마, 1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1 곱하기 1 하면은 마이너스 해놓고 알파 하나, 베타 하나, 감마 하나씩 갖고 오게 되는 거랑 똑같죠? 괜찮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 문자 두 개 갖고 오자. 1 곱하기 베타 감마, 1 곱하기 감마 알파, 1 곱하기 알파 베타. 그러면 얘는 더하기로 해놓고 알파 베타 하나, 베타 감마 하나, 감마 알파 하나. 마지막에 뭐 있어? 알파랑 베타랑 감마랑 다 곱한 거. 근데 마이너스가 3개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답이에요. 계산하자. 얘 한 개 곱합이지. 마이너스 얘분의 얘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지. 얘 계산하자. 얘는 그냥 얘분의 얘죠. 그래서 마이너스 2입니다. 얘는요, 뭐예요? 뭐예요? 마이너스 얘분의 얘죠. 그쵸? 3이에요. 그러면 계산하시면 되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죠? 요거 뭐야? 마이너스 3이지. 없어질 거예요. 답이 마이너스 3. 괜춘? 19번은 요놈의 세 근의 비가 1대 2대 3이래. 세 근의 비가 1대 2대 3이래. 그랬을 때 2a 더하기 b가 얼마냐고 물어봤다고. 해볼게. 세 근의 비. 야, 비율이 1대 2대 3이라는 거는 세 근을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어? 알파. 첫 번째 근 알파. 근데 얘의 비율을 1이라고 가정하면 2의 비율을 갖고 있는 두 번째 근은 2알파가 되겠지. 3의 비율을 갖고 있는 세 번째 근은 3알파가 되겠네. 그러니까 세 근을 뭐로 둬야 돼? 알파, 2알파, 3알파라고 두고 시작해야 돼. 그럼 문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제 알파 값만 구하면 되겠네. 그지? 그럼 보자. 세 근의 합을 볼 거야. 알파 더하기 2알파 더하기 3알파. 세 근의 합이야. 총 6알파인데 걔가 마이너스 얘분의 얘지. 6이야? 알파 얼마야? 알파? 1. 알파 1이니까 세근 얼마야? 집어넣어. 세근 얼마야? 1이고 2고 3이야. 됐죠? 두 번째, 두 개 곱합을 구할 거야. 두 개 곱. 두 개 곱은 얘 두 개 곱하면 2고요. 얘 두 개 곱하면 3이고요. 얘 두 개 곱하면 6이지. 11이네. 두 개 곱합은. 걔가 얼마야? 얘 계수분의 얘 계수지. 그러니까 얼마야? A. 아, A 나왔네. 11. 세 번째, 세 개의 곱이지. 6이네. 걔가 마이너스 얘 계수분의 얘 계수지. 근데 얘가 지금 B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B랑 똑같네. 아, 그래서 B는 얼마야? 마이너스 6. 최종 정답. 이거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자. 2a 플러스 b는 2 곱하기 11 플러스 b지. 마이너스 6. 22 빼기 6 하면 얼마지? 16 나오지, 그치? 그럼 최종 정답 16. 오케이? 아. 98페이지 유형 8. 3차 방정식이 있는데 x제곱 더하기 px제곱 플러스 qx 마이너스 15 이퀄 제로. 한 근이 마이너스 1 플러스 2i래. 그랬을 때 실수 PQ에 대하여, 실수 PQ에 대하여 P 더하기 2Q 값 구하래. 그럼 P값, Q값 구해야 되는데 실수다. 그런데 지금 한 근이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1 플러스 2i가 나왔지. 그런데 항상 허근은 여기 있는 계수가 실수라면 허근은 무조건 어떻게 존재한다? 켤레로 존재하지. 그러니까 봐. 첫 번째 실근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i인데 두 번째 실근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인 거 알겠지? 마지막 세 번째 실근, 실근 하나 나와야 되는데 마지막 세 번째 실근은 무조건 실근이어야 된다고. 근데 알아, 몰라? 몰라. 알파. 이렇게 나와 있다고. 그러면 끝났네. 첫 번째, 세 근의 합을 볼 거야. 마이너스 1 플러스 2i 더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 더하기 알파. 세 근의 합이야. 얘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2 플러스 알파지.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얘 계수분의 얘 계수지. 그치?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b. 일단 이게 나왔어, 하나. 두 번째, 두 개 곱합을 구할 거야. 두 개 곱합.
일단 얘랑 얘랑 곱할까? 그치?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자. 그러면 알파가 공통인수야. 그러면은 알파 공통인수고 얘네 두 개 더한 게 답이야. 마이너스 1 플러스 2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i. 그 다음에 뭘 더할 거냐면 얘네 두 개 곱한 거 더할 거라고. 그럼 얘네 두 개는 켤레곱이니까 계수제곱 더하기 계수제곱이지. 그러니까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4, 5. 얘가 얘 계수분의 얘 계수입니다. Q가 될 거라고. 계산하자. 2i 마이너스 2i 사라지고요. 얘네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알파. 그러면 마이너스 2알파 더하기 5가 Q가 될 거고 관계식 하나가 더 나와. 표시해줄게. 첫 번째, 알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Q고요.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5가 Q가 될 거야. 마지막 곱을 구할 거야. 얘네 두 개, 얘네 세 개를 다 곱할 거라고. 근데 이미 얘 두 개 곱하면 뭐 나와? 5가 나와. 거기에다가 알파를 곱했으니까 뭐 나와? 5알파야. 얘가 마이너스 얘 계수분의 얘 계수야. 15지. 아, 알파 얼마야? 3. 알파 3이 나왔네. 그러면 P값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야겠지. 3 집어넣으면 3 빼기 2 해가지고 마이너스 P값이 1이 나와야 되겠네. 따라서 여기서 P값 얼마 나와? P값 얼마? 마이너스 1. P값 마이너스 1. 자, Q값 구하고 싶으면 알파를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집어넣어야겠지. 그러면 알파 3이니까 마이너스 6 더하기 5 마이너스 1인데 걔가 Q가 되겠네. 그래서 Q값 얼마예요? Q값도 마이너스 1이네. 최종 정답 얼마야? 마이너스 3이 최종 정답이 되겠죠. 할 수 있지? 허근의 성질이라는 내용을 공부할 거예요. 허근의 성질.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첫 번째, 요거에 허근의 성질을 배울 거야. X세제곱 equal 1에 x세제곱 equal 1에 허근의 성질을 배울 거야. 그러면은 자, 이거 3차 방정식이지. 그럼 3차 방정식 풀어야겠네. 그럼 3차 방정식 풀려면 뭐 해야 돼? 일단 넘기고 인수분해 진행하시죠. 그치? 그럼 인수분해 진행하자. 응. 여기에서 0이 되거나 여기가 0이 되겠지. 그치? 여기에서 0을 만족하는 x값은 얼마야? 1이야. 괜찮? 여기서 뭐가 나와? 허근이 나오겠네. 판별식 해봤어? b제곱 마이너스 4ac거든. 0보다 작지. 허근이 여기서 나와. 오케이? 그 하나의 허근을 내가 오메가라고 할게요. 새로운 문자야. 오메가야. 근데 지금 이 숫자들이 다 어때? 계수가? 정수지. 실수잖아. 그치? 근데 허근이 나왔어? 그럼 무조건 어떤 근도 나와? 켤레근도 나오겠네. 그러면은 켤레 표시는 어떻게 하지? 오메가 바라고 표시하지. 그치? 됐어? X세제곱 플러스 1의 허근의 성질. 이 허근을 내가 오메가 또는 오메가 바라고 할게요. 이거에 대한 성질을 우리가 공부를 할 거야. 괜춘? 오케이? 자, 첫 번째 성질.
야, 이거 여기 방정식의 실근이지. 그러면 여기다가 오메가 집어넣으면 성립하겠네? 그지? 여기다가 오메가 집어넣으면 성립해? 아, 그래. 첫 번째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야? 1. 어려워요? 안 어렵죠? 그죠? 두 번째, 야, 오메가만 근이야? 오메가 바도 근이야? 그럼 얘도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해? 두 번째, 오메가 바 세제곱도 얼마야? 1. 돼? 오케이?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야, 이 오메가 있잖아. 요거를 요거 두 개의 인수로 나누면은 실제 오메가는 여기에서 생기지. 여기에서 오메가 생기는 거 아니잖아. 그럼 실제 오메가는 얘 이퀄 0의 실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야. 됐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오메가를 집어넣으면 0 나오네. 그러니까 두 번째, 오메가 제곱, 오메가 집어넣을 거야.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야. 당연하죠? 그쵸? 그런데 여기에 오메가만 넣으면 0이야? 뭐도 넣어도 0이야? 오메가 바를 넣어도 0이지. 아, 그래서 오메가 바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이야. 돼? 세 번째야. 세 번째 봐. 요거 이퀄 0의 두 근이 이거거든? 근과 계수와의 관계 알아요? 얘랑 얘랑 더하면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얘 계수분의 얘 계수 나오죠? 그쵸? 그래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얼마야? 마이너스 1로 고정이야. 됐어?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마이너스 1이지, 그치? 합만 봤네? 뭐도 봐야 돼? 이거 두 근의 곱이랑 똑같지? 그래? 그럼 두 근의 곱은 답이 얼마야? 1. 5번 하나만 볼 건데, 5번 하나. 5번은 일단 이해는 안 갈 거야. 그러면 그냥 외워. 5번은 약간 이해가 안 갈 거야. 그럼 그냥 외워. 뭐냐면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고요. 오메가분의 1이랑도 똑같아요. 오케이? 그냥 외우면 되는 거거든? 얘를 내가 설명을 해볼게요. 이게 왜 이러는지. 얘는 좀 설명이 필요한데. 얘를 왜 그런지 설명해볼게. 이거 보여? 인정? 근데 여기 봐봐. 오메가는 오메가 바랑 더했더니 마이너스 1 나오지. 그럼 나 이거 있잖아. 여기 있는 오메가 있지? 그 오메가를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1로 해도 돼? 오메가 있지, 오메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1이잖아. 얘 일로 넘어가면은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그럼 얘 오메가 대신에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넣어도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사라져. 자, 그럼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는 0이네. 오메가 바 넘겨도 돼? 그래서 오메가 제곱은 뭐랑 똑같아? 오메가 바랑 똑같아. 됐어? 이게 이거는 그러면 유도를 어떻게 한 거지? 얘랑 얘랑 가지고 만들어낸 거네. 괜찮아? 근데 이번에 한번 봐봐. 이거. 여기를 봐. 오메가 바는 오메가분의 1이지. 그치? 요거에 의하면. 그래서 얘가 뭐랑 똑같아? 오메가분의 1이야. 똑같잖아요? 그죠? 얘는 5번 과정은 알아. 내가 이제 얘기를 했어. 기록을 하고 있어. 유도를 한번 해봐야 돼. 시험장에서 이과 관련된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암기하시면 돼요. 그럼 암기는 어떻게 하냐면 단어를 만들어 놨어. 봐. 그냥 얘만 외워. 제곱은 켤레고 제곱은 역수야. 제곱은 켤레야. 제곱은 역수야. 오케이? 다시 제곱은 켤레고 제곱은 역수예요. 그냥 이게 외워. 말로 외워. 제곱은 켤레랑 똑같아. 근데 제곱은 역수랑도 똑같아. 끝. 오케이? 제곱은 켤레랑 똑같고 제곱은 역수랑도 똑같아. 실제 문제를 풀 때는 암기해갖고 푸세요. 언제 이걸 다 유도를 할 수가 없잖아. 그치? 1번, 2번, 3번, 4번은 이해가 됐지? 5번은 암기하면 돼. 됐어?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1의 허근의 성질 5개를 외우시면 됩니다. 야, 근데 얘만 있어? 아니? 마이너스 1의 허근의 성질도 있어. 이거에서 허근의 성질도 있어. 계산해보자. 이거 계산해야겠지? 넘기면 x세제곱 플러스 1 이퀄 0이야. 인수분해 할까? 그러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 되는 x값이 실근이잖아. 그치? 근이지. 자, 일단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거 나와. 그리고 여기에서 허근 나오지. b제곱 마이너스 4ac 0보다 작아. 그러니까 뭐야? 허근이 여기서 나와. 그럼 여기에 있는 허근을 내가 또 오메가라고 하고 오메가 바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성질을 또 공부할 거야. 그럼 얘 허근이 결국엔 뭐다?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되겠지? 그지? 이거에 대한 성질. 오메가 세제곱 얼마야? 오메가 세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이번엔 요거잖아. 오메가 집어넣으면 성립하지. 마이너스 1이야. 뭐 어려운 거 있나요? 지금 어려운 거 없지? 그러면 문제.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두 번째. 얘가 얼마야, 그러면? 오! 그러면 얘도 얼마야? 세 번째. 얘가 얼마야? 잘하네. 얘가 얼마야? 어. 아, 뭐 어려워요? 안 어렵죠? 다섯 번째. 그래, 얘 외우자. 결론 먼저. 똑같이 쓰면 돼. 얘는요, 마이너스 오메가 바랑 똑같고요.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과 똑같아요. 이거는 한 번 더 해보자. 유도. 근데 저거랑 똑같거든? 해볼게.
보여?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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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가가 1 마이너스 오메가 바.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오메가야? 이거를 1 마이너스 오메가 바라고 써도 되겠다. 그지? 아니요? 그럼 이거 봐. 이거 마이너스 1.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바니까 플러스 오메가 바. 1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 바네. 그래서 답이 뭐야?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랑 똑같네. 나왔지? 그런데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이네. 그럼 얘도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 오메가 바 대신에 오메가 분의 1을 작성하시면 똑같잖아요? 그러면 얘도 내가 암기를 하는데 한글말로 외우라고? 제곱은 마이너스 켤레야. 제곱은 마이너스 켤레. 근데 또 뭐랑 똑같아? 제곱은 마이너스 역수야. 외워야 돼. 아, 외워야 돼. 오케이? 99페이지 유형 9번을 풀 거예요. 어? 허근의 성질 문제네. 그러면 x세제곱 equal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 그러면 바로 나는 시험지 옆에다가 5개를 적어야 돼. 첫 번째, 대답해. 뭔데? 첫 번째 뭐야? 오메가 세제곱은 1이야. 근데 이것만 1이야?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야. 그 다음에 이게 헷갈리면 이거 하라고. 인수분해 하라고. 인수분해 하면 x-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퀄 제로에서 나오는 거야. 허근이 어디서 나온다고? 여기서 나오는 거 알고 있지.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오메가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네. 그치? 근데 이것만 그래? 오메가 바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이네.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겠지. 두 근의 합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야. 걔가 답이 뭐야? 1이야? 마이너스 얘계수분의 얘계수잖아. 그치? 그럼 얘 마이너스 1이고요. 네 번째, 오메가랑 오메가 바랑 곱하면 뭐 나와? 그냥 1 나와. 얘계수분의 얘계수니까. 5번, 제곱은 켤레고요. 제곱은 역수예요. 됐지? 문제 풀자. 오메가 더하기 1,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의 값을 구하래. 오케이? 나는 알아. 오메가 더하기 1, 오메가 더하기 1 여기서 나오지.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랑 똑같지. 그거랑 곱할 거야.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야? 오메가 제곱 플러스 1이네. 그러면은 뭐야? 마이너스 오메가랑 똑같지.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오메가 될 거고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이 되는데 오메가 세제곱 얼마라고? 답이 1이에요. 오케이? 26번을 볼게요. x세제곱 이퀄 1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 오케이? 그랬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가로 1, 가로 2, 가로 3, 가로 4를 다 해주려고 해요. 근데 가로 1번은요, 이미 답이 나왔어. 몇이야? 0이 답이야. 그럼 가로 2번 볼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분의 1이야.
제곱은 켤레, 제곱은 역수지. 그럼 반대로 얘가 역수니까 얘는 오메가 더하기 얘 대신에 오메가 제곱이라고 써도 돼. 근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제곱은 여기 있지 않아? 그지? 그러면 답이 뭐야 얘는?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지. 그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 3번을 볼게. 오메가 세제곱. 아, 오메가 12제곱이지. 오메가 12제곱. 야, 오메가 12제곱은 내가 이렇게 해도 돼? 오메가 세제곱씩 4번. 근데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야? 어, 그럼 1의 4제곱이랑 똑같은 거니까 답이 얼마야? 1이 되겠지, 그치? 가로 4번 볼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야. 이런 거는 막 묶는 게 아니야, 그치? 이게 지금 합이지? 합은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그치? 곱이지? 곱은 답이 얼마야? 1이지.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최종 정답 0이 되겠지, 그치? 오케이? 29번이야. X세제곱 이퀄 마이너스 1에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 그랬을 때 뭐 구하라고 했냐면 1 플러스 오메가분의 1 더하기 1 플러스 오메가 바분의 1 얘를 물어봤어. 아니 이번에는 x세제곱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러면은 다섯 개 다 적어야겠네. X세제곱 플러스 1 이퀄 제로잖아. 그치? 그럼 인수분해 해볼게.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퀄 제로. 오메가는 여기서 생기잖아. 그치? 자, 동그라미 1번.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마이너스 1이고요. 두 번째, 실제 오메가는 여기서 나오잖아. 그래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1 이퀄 제로야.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이지, 그치? 세 번째, 두 근의 합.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얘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1이고요. 네 번째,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그냥 얘계수분의 얘계수분이니까 1이고요. 다섯 번째, 그냥 암기하라 그랬지? 제곱은 마이너스 켤레 또는 제곱은 마이너스 역수. 외우라 그랬어. 그래서 문제에다가 써놓고 적용하라고. 에이, 통분하자. 그냥 통분이 낫겠다. 봐봐. 나 얘 통분할게. 그러면 분모는 얘 곱하기 얘거든? 그지? 그럼 분모는 얘 곱하기 얘인데 오메가 곱하기 1 플러스 오메가 바야. 분자는 여기다가는 이걸 곱한 거니까 1 플러스 오메가 바 더하기 여기다가는 이걸 곱한 거니까 1 플러스 오메가 이게 되겠지, 그치? 자, 계산하자. 이거 분배 법칙 다 해야 돼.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이 될 거야. 분자는 뭐 어떻게 될까? 얘부터 적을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 더하기 1은 2가 되겠죠. 얘가 정답이 될 거고 이거 하셔야 돼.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얼마야? 1이지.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도 1이네. 그럼 그냥 다 이렇게 하자. 얘도 1이고 얘도 1이고 얘도 1이니까 최종 정답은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3이고요. 1 더하기 2니까 3이야. 그래서 얼마야? 1이 정답이야. 할 수 있겠어? 그지? 30번 볼게요. X세제곱 이퀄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대. 그랬을 때 3 오메가 90제곱 더하기 2 곱하기 오메가의 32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13제곱은 A 오메가 더하기 B랑 똑같대. 얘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A, B에 대하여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A 더하기 B 얼마야 물어봤다고. 하셔야지. 어렵지 않죠? 문제를 풀 때 항상 어떻게 하라고? 적어놓고 시작하라고. 자, 그럼 이번에 우리는 저거 적어놨으니까 저거 토대로 한번 해볼게.
오메가의 90제곱은 내가 이렇게 해도 돼? 오메가 세제곱에 30제곱 이래도 되지? 근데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니까 1의 30제곱이니까 얘는 그냥 1이네요. 그죠? 그러면 1에다가 3 곱한 거니까 그냥 3 더하기. 요거는 봐. 오메가 세제곱에 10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 이거 돼, 안 돼? 아, 이걸 이렇게 해야 돼. 됐어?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32제곱을 32지? 3으로 나눠봐. 몫은 모르겠지만은 나머지가 2죠. 그죠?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지. 나머지가 2니까 얘는 그냥 오메가 제곱이야. 됐어? 오메가의 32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의 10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야. 됐어? 그런데 얘가 알다시피 1이지. 1의 10제곱이니까 1이고 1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니까 얘는요, 오메가 제곱인데 앞에 2 곱해져 있지. 2 오메가 제곱이야. 더하기 얘는요, 오메가 세제곱에 4제곱 곱하기 오메가야. 맞지? 근데 얘가 지금 1이니까 1 곱하기 오메가. 그럼 얘는 그냥 오메가야. 얘는 오메가. 걔가 A 오메가 더하기 B란 말이지. 자, A 오메가 더하기 B처럼 나타내려면 여기는 오메가 제곱을 없애줘야 돼. 근데 그 오메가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오메가 제곱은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랑 똑같지? 그치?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뭘 집어넣을 거야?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려고 해. 그러면 3 이렇게 해갖고 2가 되겠지? 그치? 2. 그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오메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오메가가 될 거야. 얘 더하자. 그럼 뭐야? 마이너스 오메가. 얘 두 개 더하면 플러스 1이지. 얘가 a 오메가 더하기 b입니다. 따라서 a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그치? 얘랑 얘랑 계수가 똑같아야 돼서. 그죠? 그럼 b는 얼마야? 1이지. 그럼 a 더하기 b는 얼마야? 0이 최종 정답이 될 겁니다. 할 수 있겠죠? 그죠?